딤섬의 매력 싹쓰리 딤섬 애호가를 위한 필수 아이템 소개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집에서도 간편하게 딤섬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려요. 요즘 바쁜 일상에 외식하기가 참 힘드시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동원 딤섬 새우하가우, 부추창펀, 샤오롱바오 세트. 이 제품은 집에서 정통 딤섬을 맛볼 수 있도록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세 가지 딤섬을 한 패키지에 담았답니다. 계절이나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다양한 딤섬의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전자레인지나 간단한 조리로 쉽게 준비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이 절약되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많은 분들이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 빠르게 맛있는 딤섬을 먹을 수 있어 만족스럽다고 하시네요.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딤섬 파티를 누려보세요.